안녕하세요. 오늘은 견적서를 만들어 볼 건데요. 엑셀을 이용해 볼 겁니다. 어, 실제 견적서는 거래처에다 뽑아줄 일이 많겠죠? 그래서 이거를 직접 작성해보고 계산식도 한번 작성을 해보겠습니다. 제일 먼저 음, 여기 에이쓰리 정도, 씨쓰리 정도에다가 하나, 둘, 셋, 넷, 밑에 다섯 칸 합치는 거는 홈에 보시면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이라고 있습니다. 이걸 합쳐지고요. 여기다가 공급자 쳐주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글자를 회전시킬 건데요. 요거 눌러서 새로 쓰기. 여기다가 사업자, 상호, 소재지, 네, 연락처 써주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공급자는 칸을 줄여야 됩니다. 그 다음에 이거를 가운데 정렬로 이렇게 해주셔야 되고요. 이렇게 해서 칸 합쳐주시고, 여기다가 대표자, 종, 계좌번호 하시면 되고요. 이렇게 해서 테두리를 주겠습니다. 테두리. 그 다음에 소지도 이거를 하나로 합쳐주실 거고요. 그래서 이렇게 합치고 견적 금액 오른쪽 정렬로 해주시고 합쳐주시고 여기다 합쳐주겠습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 테두리 여기까지 이제 고 여기까지 쭉 모든 테두리를 주겠습니다. 여기를 써볼 건데요. 품명, 규격, 품량, 단가, 공급가액, 백, 백, 비고로 쓰겠습니다. 칸을 좀 더 만들어야 되겠습니다.
만들어 줄 거고요. 여기도 이제 제목행을 만들겠습니다. 또 병합하고 가운데 막씀 맞춤 해주시고요. 견적서 나가겠습니다. 그래가지고 글자를 열여덟 정도. 그다음에 좀 띄어쓰기를 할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 정도 띄어쓰기를 해줄 거고요. 그다음 색깔을 넣겠습니다. 여기다가는 회색. 이 정도의 색, 이 정도의 색. 여기도 마찬가지로 회색, 회색, 회색. 여기도 이렇게 해서 회색을 넣을 거고요. 그 다음에 이걸 전체적으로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가운데 연결, 가운데 연결, 가운데 연결 하겠습니다. 그리고 더블 클릭해서 띄어쓰기, 더블 클릭해서 띄어쓰기, 더블 클릭해서 띄어쓰기, 더블 클릭해서 띄어쓰기 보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가운데 정리를 하겠습니다. 그래서 전체적으로 잡은 상태에서 서식에 흑높이 삼십 정도 줄 거고요. 일단 중, 중요한 게 파일에 인쇄라고 있습니다. 미리 보기를 먼저 보겠습니다. 어, 이렇게 되면은 뭐가 잘려버리는 것 같네요. 잘린 것보다 너무 공간이 없네요. 남아도네요. 그래서 전체적으로 잡아서 흑높이 삼십일 정도. 그럼 이제 밑에는 점선에 딱 맞습니다. 이 점선이 딱 에이포 용지예요. 그래서 에이포 용지 딱 맞추는 게 제일 최적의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 상태에서 품명, 단가, 공급가액, 색 누르겠습니다. 이것도 좀 눌러주시고, 네, 공급가액, 그 다음에 품명 이런 식으로 눌러보세요. 창도 눌러주시고 이런 식으로 쭉쭉 눌러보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해서 쭉 눌러보세요. 어, 근데 이 점선이 넘어갔네요. 그래서 여백을 조정해 보겠습니다. 여백은 페이지 레이아웃 가서 페이지 설정 이걸 누르시면은 여백이라고 있고요. 얘를 한 일 점 이, 일 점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. 그럼 더 공간이 더, 더 늘어나고요. 이제 파일에 인쇄 한번 누를게요. 그럼 이렇게 미리 보기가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다 잡은 상태에서 홈에 가시면은 붉은 상자 테두리라고 있습니다. 붉은 바깥쪽 테두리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옛날 버전은 붉은 상자 테두리였는데 뭐 이제 이 버, 이 버전에서는 오피스 삼육오 버전에서는 붉은 바깥쪽 테두리로 바뀌었습니다.
이렇게 하시면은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고요. 그 다음에 이, 여기 보시면은 밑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밑줄은 삽입에 도형 가겠습니다. 더 그대로 여기 검은 선 있죠? 눌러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배치를 해주시고 다시 파일에 인쇄 눌러볼까요? 근데 살짝 이 여백이 왼쪽에 쏠렸죠? 그래서 얘를 딱 중간에 보낼게요. 그래서 중간에 보려면 페이지 레이아웃 이거 눌러서 여백 가서 가로 가운데 확인 눌러주시면 됩니다. 파일에 인쇄 눌러주시면 이렇게 되-, 되고요. 네, 데이터를 입력해 보겠습니다. 네, 사업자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사, 오, 칠, 팔, 구, 공, 일 입력을 해볼 거고요. 상호는 도랭상회. 가운데로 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다 홈에 가서 전반적으로 가운데로 보내겠습니다. 줄일게요. 이렇게 여기다가 대표들을 김도랭, 그 다음에 소재지를 서울 동남구 삼동, 업태는 홈웨어, 거래 연락처는 공일공 팔칠육오 사삼이일, 계좌번호는 이제 국민 일이삼사 이렇게 입력을 하겠습니다. 얘는 Alt Enter 누르시면은 두 줄을 쓸 수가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계좌번호를 쓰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품명. 그래서 이제 뭘 팔아보거냐면요. 이제 뭐 규격이 음, 규격은 없고요. 그 다음에 수량이 열 개에 단가 천 원. 그래서 이 두 개를 곱하겠습니다. 여기 곱할게요. 그 다음에 여기다가는 또 유에스비 메모리 그래서 삼십이 기가, 그래서 두 개를 이만, 이만 오천 원에. 그 다음에 에이포 용지, 그래서 에이포 용지는 한 박스, 양이 박스고요. 이만 원 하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그리고 요거 두 개를 이제 세액을 구해보겠습니다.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수량 같은, 단가 같은 경우는 요 콤마 눌러주시고, 수량 같은 경우도 콤마 누르겠습니다. 그리고 공급가액이랑 세액은 돈이기 때문에 요 돈 표시 누를게요. 그 다음에 는 요, 요거 는 하시고 여기 십일 값 한, 십일 클릭하시면 이제 씨십이 됩니다. 요 씨십에 있는 값을 하, 사용하는 의미고요. 별 곱하기입니다. 그리고 여기 클릭하고 엔터 하시고 오른쪽 끝에 갖다 두시면 더하기 모양이 변해요. 이 상태에서 밑에 쭉 당기시면은 그다음 세액, 세액은 요거 곱하기 십 퍼센트입니다. 부가세죠. 십 퍼센트를 이렇게 해주시고요. 밑으로 당기시면 됩니다. 요 셀 서식 가셔서 여기는 선이 없어져야 될 것 같아요. 여기서 셀 서식 가셔가지고 오른쪽 끝에 셀 서식 가겠습니다. 그래서 테두리 가신 다음에 이 선 없앨게요. 다시 한번 더 클릭하면 선이 없어집니다. 이 상태에서 이제 합계를 구해 보겠습니다. 저는 유엠 그래서 요거 세 개까지 다 받아야 되니까 이걸 다 드래그를 이렇게 할게요.
그리고 닫고 엔터 하시면은 받을 금액이 십일만 천 원입니다. 이 상태에서 는 얘를 클릭하겠습니다. 그러면 이 금액이 그대로 오고요. 요거를 이제 한글로, 한글이나 한자로 바꿔보겠습니다. 그래서 오른쪽 버튼 셀 서식 가셔가지고 여기 표시 형식 기타라고 있어요. 그래서 숫자 한글로 가시면 확인 누르시면은 이십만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뒤에다가 다시 셀 서식 가볼게요. 셀 서식 가서서 사용자 지정 간 다음에 이 뒤에다가 원정이라고 붙이겠습니다. 원정이라는 글자를 붙이시면요, 일십만 원 정이라고 한글로 이렇게 표시를 할 수가 있고요. 그래서 파일에 인쇄 눌러보시면 이런 식으로 이제 견적서를 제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.